안녕하세요. 오늘 생선 판매 안입니다. 지금 보시면 우럭, 자연산 우럭, 광어, 참돔, 돌가자미, 도다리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제가 알기로는 지금 심해어종 다금바리, 오리지널 다금바리로 알고 있는데 제가 지금 실수, 착각을 할 수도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북바리가 아니고 이것은 설탕뜨기에서 보내니까 받으시면 회를 썰어 드시고 나오면 내부 쌓고 누나, 누나 답시오. 광어, 돌가자미, 도다리는 뺐다고 깜짝 안 보내고 버립니다. 이해 부탁드릴게요. 오미 먹갈치입니다. 사 점 영. 이거 생겼어요. 삼 점 팔, 삼 점 칠. 먹갈치 이십 미씩 담았습니다. 스무 마리 육 점 영에서 육 점 삼. 크기 차이 있고요. 오 점 칠에서 오 점 구. 그리고 오 점 사에서 오 점 육. 그리고 오 점 영에서 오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 풀치입니다. 보시면 배 터진 거 반절 정도 들쭉말쭉하고 구 킬로그램에 오십사에서 오십구 밀리미터입니다. 이게 받아갖고 이거 먹갈치는 어, 갈치가 배가 얇아서 쉽게 터져버려요. 근데 이게 받으면 내장 냄새가 납니다. 그러니까 내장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손질 요청해갖고 받으세요. 그리고 그 저기 뭐야 저 젓담 때는 소금 삼 캔 넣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밴댕이입니다. 회나 초무침 반찬으로 잡수십시오. 크기 차이 있고요. 그 손질하고 말려서 조림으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자랭이 병어입니다. 오 킬로그램에 마흔세 마리에서 마흔일곱 마리 올라가요. 크기 차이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뺐다 썰어갖고 회나 조림 반찬 하시고 대구 잘라버리고 말려갖고 조림으로 드셔도 맛있어요. 자연산 민어입니다. 십오 미짜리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십사 점 사, 뭐 십삼 점 사, 그 다음에 십사 점 이, 십삼 점 육, 그리고 요것은 열네 마리에 칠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참돔입니다. 한 상자 이십 미짜리고요. 크기 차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십삼 점 팔, 뭐 십사 점 오, 십오 킬로그램, 그다음에 십사 점 칠. 요것은 배아지 노란 참양태입니다. 십오 미, 뭐 십 점 팔부터 십 점 육, 십 점 삼, 팔 점 일, 그리고 칠 점 육 킬로그램까지 크기 차이 있고요. 배아지 쪽은 회로 드셔도 돼요. 그리고 칠 점 이 킬로그램, 칠 점 육 킬로그램. 농어입니다. 점농어 서너 마리 되고 농어 일곱 마리인데 점농어하고 일반 농어 섞여 있어요. 십 점 칠. 요것은 농어 다섯 마리 칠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민어, 참양태, 참돔, 뭐 잡어 열기랑 칠 점 이 킬로그램.
참돔, 감성돔, 가자미 잡어입니다. 고등어랑 칠 점 영. 목닭가오리 두 마리하고 밴댕이랑 장어 잡어입니다. 칠 점 팔. 그리고 전갱이, 농어, 뭐 가자미 이것저것 여름돔 잡어 양태 팔 점 영. 참양태 여섯 마리하고 뭐 물메기 오징어 잡어입니다. 팔 점 영. 그 다음에 돌가자미 열 마리 구 점 이 킬로그램. 이거는 봐갖고 회로 드실 수 있으시죠. 군평선입니다. 스물세 마리 삼 점 오 킬로그램. 성대 스물일곱 마리, 아이고, 아이고 구 점 영. 크기 차이 있고요. 그리고 가자미, 군평선이, 참양태, 서대, 눈볼대 잡읍니다. 오 점 영. 양태 스무 마리 팔 점 구. 달고기 열두 마리 팔 점 삼. 그리고 쥐치입니다. 스물여덟 마리 오 점 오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 요거는 회로 잡수십시오. 광어, 도다리, 돌가자미 섞여 있어요. 열 마리 오 점 구 킬로그램. 그 다음에 게장어 한 마리, 요는 씨알 큰 겁니다. 광어랑 도다리랑 뭐 양태랑 섞여 있어요. 칠 점 육 킬로그램. 그리고 요것은 붕장어 네 마리 오 점 육 킬로그램. 세 마리는 허벌나게 큰 겁니다. 백조기 열여덟 마리 양태 성대 잡어 팔 점 삼. 그리고 백조기 오십 미 칠 점 이 킬로그램. 큰 거 작은 거 섞여 있습니다. 큰 것도 허벌나게 크고. 그리고 이것은 양태 두 마리, 일곱 마리, 죽상어 두 마리, 뭐 얼음돔으로 이렇게 저렇게 섞인 잡어입니다. 칠 점 육. 그리고 이것은 붕장어 한 마리, 게장어 한 마리, 그리고 참돔하고 뭐 양태, 응? 그리고 얼음돔 잡어들입니다. 팔 점 영. 삼치, 고지삼치 세 마리하고 달고기 일곱 마리 칠 점 일 킬로그램. 이건 고지삼치가 배아지가 터져갖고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 복쟁입니다. 요 전체적으로 요 손질할 줄 아시는 분 주문하셔야 돼요. 요건 복쟁이 참복이 허벌레 큰 건데 배아지가 좀 터졌습니다. 섞인 아홉 마리 사 점 이 킬로그램. 그리고 요 복쟁이는 밀복이랑 이것저것 막 섞여 있어요. 보시면 사십 미 구 점 삼, 육 점 팔, 육 점 팔, 오 점 팔, 사 점 사, 육 점 육, 삼 점 오, 삼 점 이. 요것은 육십삼 미 이 점 영입니다. 손질할 줄 아시는 분 주문하셔야 돼요. 간재미입니다. 암치 십일 미 삼 점 팔 킬로그램, 그리고 암치 여섯 마리 이 점 팔 킬로그램, 그리고 수 열두 마리 오 점 일 킬로그램, 그리고 간재미 수 열한 마리하고 노란가오리 한 마리 삼 점 구 킬로그램 회로 잡고 있어요. 아구입니다. 이 미 십 점 영, 이 미 육 점 칠, 삼 미 구 점 이, 칠 점 사, 칠 점 이, 칠 점 육, 육 점 칠, 육 점 팔, 팔 점 삼, 칠 점 칠, 칠 점 육, 오 점 오, 팔 점 사, 그리고 삼 이 육 점 영입니다. 죽상어입니다. 한 마리에 요것은 삼 킬로그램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고, 요것은 한 마리에 이 점 육에서 이 점 구 킬로그램, 요것은 한 마리에 이 점 이에서 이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요것은 일 점 오에서 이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 손님 요청하시면 만원 추가되고, 그, 그, 저기, 살짝 데쳐갖고 회로 잡수시고, 또, 그 뭐요, 장칼질해갖고 말리면 밖에다 한 일주일 이상 말려요. 그리고 반찬 드시고, 또 제찬용으로 하시면 됩니다. 신안 앞바다에 잡은 국내산 홍어입니다. 자, 보시면 암치예요. 요러고 지금 요거 냉동 그 해갖고 지금 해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 손질 요청하면 이만 원 추가되고, 각 손질 요청하면, 요청하시면 한 마리에 만 원 추가됩니다. 요것이 자연산 돌굴입니다. 양식은 씨알이 큰데 자연산은 씨알이 작아요. 지금 꺼내는 모습입니다. 이게 이렇게 이거 그 받아갖고 그릇에다가 살짝 흔들어갖고 건더기 건지고 찌꺼기 빼고 가라앉은 찌꺼기는 버리시고 무침이나 반찬 하십시오. 이것이 산지에서 이대로 들어온 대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 수분을 빼잖아요. 그럼 팔백 그램 내외인데 수분을 많이 빼면 오백 그램도 안 나옵니다. 그럼 뭐 겁나게 물 빼갖고 저한테 전화 주시면 안 돼요. 그, 그러려면 이제 직접 시장 가져 사야 돼요. 어떤 분들 보면은 물기 이빨 빼갖고 이거밖에 안 된다고 전화 온다니까. 근데 그제 이건 그 배, 저기 이거, 저, 저, 그 작업을 해갖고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이건 그냥 그 이대로 보내드리니까 우리가 손대지 않고 이 두 봉다리로 들어있어요. 이대로 보내드립니다. 무게는 약 팔백 그램 내외로 보시면 돼요. 자, 요것은 새 꼬막입니다.
자, 이거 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이백칠십 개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거 그 비닐 포장해서 보내니까 받으면은 일부 입 벌어져 갖고 죽어본 것도 섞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깨진 것도 섞일 수 있어요. 빈값도 섞일 수 있고. 이게 한 망에 우리가 그 십 킬로그램로 들어오거든요. 근데 수분이 빠지면 또 감량이 약간 나니까 뭐 삼 점 이 킬로그램 될 수 있고 삼 점 일 킬로그램 될 수 있고 삼 점 일에서 삼 점 삼 킬로그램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것은 각굴입니다. 어디 보자. 이거 받으면은요, 물에 씻어갖고 깨끗하게 물에 씻어갖고 삶아서 드시면 돼요. 그 배송 중에 이 벌어져 갖고 뭐 죽은 놈도 섞일 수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요것이 뭐냐 하면은 찰감태입니다. 무안에서 작업한 거고요. 무게는 십일 점 이 킬로그램 나가지라. 요거 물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작업한 대로 우리가 이대로 보냅니다. 무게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이 어떤 분들은 요 물을 이빨 빼불고 그 감태만 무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 감태는 육 킬로그램, 물 빼보면 육 킬로그램 나올 듯 말 듯 하는데, 원래 이 감태는요, 받아갖고 무칠 때 짜갖고 무친 게 아니라 이대로 빼갖고 무쳐서 잡수시는 겁니다. 그 소분해갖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일 년 열두 달 잡수시면 되고요. 무침으로 잡수십시오.